안녕하세요. 1학년 B반 임수진입니다. 저는 10cm의 내 눈에만 보여라는 곡으로 기말과제 작업을 하였습니다. 풋풋한 첫사랑 같은 가사와 분위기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 곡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의 감정을 어떻게 하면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둥둥 떠다니는 기분을 표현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어 구름 같은 글씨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같은 경우 동그라미를 이용해 시간의 지남을 표현하였고, 혹시 내가 너를 좋아하게 돼버린 걸까 같은 경우 그 다음 가사인 아니 내가 정말 미친 걸까와 이어지게 하기 위해 편지처럼 썼다 지워져 버리는 효과를 넣었습니다. 제가 기말과제 작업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그래프를 만지는 데에 서툴러 영상의 분위기에 맞게 그래프를 만지는 데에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입니다. 엄청나게 만족하는 영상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 많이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눈에만 보여.